수원시 세계박물관은 약 10년 동안 흩어져 있던 수원 관련 소중한 유물들을 수집해왔는데요. 수원박물관은 수원 보물전을 개최해 수집된 유물 중 국가지정문화재와 경기도지정문화재 등으로 지정된 명품 유물들을 전시합니다. 이번 전시회에서는 수원과 깊은 인연이 있는 영조, 장조, 정조의 3대에 걸친 어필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또한 보물 제1924호로 지정된 조선 최초 법전인 조선경국전이 전시되며 조선시대 무예서의 시초인 무예제보가 처음 공개됩니다. 또렷하고 정확한 필체부터 대담한 필체까지 다양한 필체를 지녔던 조선시대 명필의 글씨도 전시돼 조선시대 서예가들의 붓길이 만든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옛글씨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정조와 인연이 있거나 수원 지역 출신인 조선시대 사대부의 초상화도 전시되는데요. 외형뿐만 아니라 대상의 정신까지 담아낸 듯한 혼이 담긴 전통 초상화의 높은 수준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유물들은 그 수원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로 봐서도 아주 귀중한 유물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유물들을 이번 전시를 통해서 한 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아주 귀중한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수원의 빛나는 보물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수원 보물전은 다음 달 17일까지 열립니다. 수원itv 이다혜입니다.